선인들의 도덕관을 본다. 이런저런 식당이나 아는 사람들의 집을 방문하다 보면 마루벽에 덕불고 피유린이라고 쓴 현판을 볼 때가 있다. 덕이라는 것을 대단히 가치 있는 좌우명으로 삼고 있음이 분명하다. 그러나 막상 덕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나는 조금은 주춤할 수밖에 없다. 돈은 갈고 닦는 것이고 덕은 쌓거나 베푼다는 뜻으로 쓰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노자나 공자를 읽어보아도 아리송하기는 마찬가지다. 그러나 선인들이 무슨 오덕이네 삼덕이네 하면서 써놓은 글을 보면 무엇을 덕이라고 했나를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다. 예를 들면 꽃이 시들어 떨어지거나 떨어져 땅에 뒹구는 낙엽 하나에서조차도 그 속에 덕이 숨어 있음을 찾아보고 있었으니 말이다. 꽃이나 낙엽도 때가 되면 제가 알아서 스스로 나무줄기를 떨어져 나와 하직하는 모습에서 겸손을 찾았고 떨어져 나갈 때에는 제가 어디에 떨어져야 하는가를 가리지 않고 아무데나 떨어지는 것을 보고는 검소함을 보았다. 떨어지고 난 뒤에도 썩는 데에 주저함이 없고 아무 미련 없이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은 채 흙 속에 숨어버리는 은자적 결벽을 찬양하고 있다. 낙화나 낙엽에서 선인들은 겸손과 검소와 결벽을 찾아내어 삼덕을 삼았다. 그렇다면 오덕은 어디서 찾았을까? 닭이나 매미 심지어는 된장이나 막걸리에서도 찾았다. 생명체도 아닌데 무슨 된장에게서까지 덕을 찾을까 싶지만 선인들의 마음은 눈에 보이는 어떤 것에서도 덕을 찾으려는 노력이 있었다는 점에서 보면 참으로 놀랄만한 일이기도 하다 할 것이다. 된장은 어떤 요리에 사용해도 또 어떤 다른 맛과 섞여도 제 맛을 잃지 않는다는 점에서 단심을 읽는다. 일편단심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선비들이 지녀야 할 지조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 싶다. 된장은 또한 아무리 오랫동안 보관하고 있어도 변질되지 않는다는 점을 들어 항심을 보았고 매운맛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점에서 선심을 보았다. 또 음식 중에서 비리고 기름진 냄새를 없애준다는 점에서 불심을 보았고 어떤 음식에나 잘 어울린다는 측면에서 화심을 느꼈다. 하나처럼 변함없이 굳굳한 마음으로 인어와 자비를 베풀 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보여진다. 선인들은 막걸리를 마셔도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무슨 덕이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하면서 마신 것 같다. 그리하여 막걸리에도 오덕이 있음을 밝히면서 세 가지 범상치 않은 특징을 나타내 주었다. 그리고 이를 삼반오덕이라 칭하였다. 삼반을 보면 근로지향적이기에 반유한적이요 자모 서민지향이니 반귀족적이요 누구나 함께 부담없이 마실 수 있으니 평등지향에 반계급적이라는 것이다. 오덕을 보면 막걸리는 취하되 인사불성이 되도록 취하지 않는 점을 들어 이르로 보고 새참에 욕이 되는 것이 이덕이요 힘 빠졌을 때 마시면 기운을 북돋아주니 삼덕이요 속상한 일이 있어도 한 잔 마시고 웃을 수 있는 것이 사덕이고 친구들과 더불어 마시면 오덕이 된다고 말하고 있다. 닭의 오덕은 또 이렇다. 벼슬이 있으니 무늬요 날카롭고 힘찬 발톱이 있으니 무효적을 만나면 용감하게 잘 싸우는 것을 보고 이라 했다. 먹을 것을 보면 고고하면서 이웃을 불러 나누어 먹으려 하니 인이요 때만 되면 시각을 알려주니 신이라 했다.
밝은 문무를 겸비하고 용맹스러운 데다가 인자함과 신의까지 갖추고 있는 명물로 보았다. 매미 또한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고 있었다. 머리에 갓끈이나 관 같은 것을 달고 있으니 문이요 바람과 이슬만 먹고 사니 청이다. 곡식을 해치거나 먹지 않으니 염이요 집을 짓지 않고 사니 검이요 계절을 지키고 때가 되면 반드시 물러갈 줄 아니 신이라는 얘기다. 물을 숭상하고 염치와 청빈 검약과 신의를 매미에서 찾은 것이다. 아닌 게 아니라 우리의 옛 관리들의 익선관이라는 것에는 매미의 날개 같은 투명한 깃을 달고 있는 것을 보면 벼슬을 하려면 매미처럼 청렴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을 머리에 이고 살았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관수세심이라는 말이 있다. 옛 선비들은 물가에서 물놀이를 해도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 한 것 같다. 흐르는 물을 보면서 자신이 품었던 온갖 잡생각을 씻어낸다고 했으니 말이다. 그러면서 물이 가지는 7가지 덕을 물속에서 건져 올렸다. 노자에 나오는 얘기지만 그만이 느끼지는 않았으리라 여겨진다. 물은 언제나 위에서 아래로만 흐른다. 싫고 좋고가 없다. 가는 길이 낮은 곳이면 더럽고 추한 것을 가리지 않는다. 그런 자세에서 옛 선비들은 겸손을 배웠고 막히면 다투는 일 없이 돌아가는 지혜도 배웠다. 어떤 구정물도 다 받아들이는 물을 보고 포용력이 무엇인가를 알았다. 어떤 그릇에 담아도 담기는 융통성과 바위도 마침내 뚫어내는 끈기와 어떤 장벽도 무너뜨리는 능력, 장엄한 폭포를 만들면서 투신할 수 있는 용기와 웅덩이를 보면 이를 다 채워주고 유익이 흘러 바다를 이루는 대의를 보았다. 선비들은 그런 물을 보면서 거울처럼 자신을 비춰보곤 했던 것 같다. 뿐만이 아니다. 장자가 도둑의 대명사라고도 할 도척을 보고도 묻는다. 도둑에게도 도가 있느냐고 말이다. 그러자 도척이 대답을 한다. 도둑이라고 하여 도가 없을까 싶으냐는 투다. 감춰진 남의 재물을 알아내는 것이 성이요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지요 앞장서서 뛰어들어가는 것은 용이요 동료를 먼저 내보내고 마지막에 나오는 것은 의요 훔쳐온 물건을 고루 분배하는 것은 인이다. 예로부터 이 5가지를 갖추지 못한 자가 큰 도둑이 된 예는 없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가만히 생각해본다. 이 시대에 무슨 도나 덕 같은 소리를 하고 있나 하고 비웃을 사람이 한둘이 아닐 것 같다. 더 이상 아무 소리 안 하는 것이 덕이라는 것을 새삼 깨닫는다. 김중희 전 환경부 장관.